There's a mighty ocean inside a grain of sand. There's a logical solution within our disbelief. People, there's a lifetime of love inside you and me. The devil every piece. There's a trace of beauty inside every piece. There's a particle of hatred within prophecy. People, there's a lifetime of love inside you and me.
아, <laughs> 잘 지냈어, 월터?
아, 다, 당신이 아만다?
응, 몸만 그래. 내 몸에 그럴듯해. 이봐, 수지, 여기 마가리타 한 잔만 줘. 그러죠. 소감이 어때? 내 다리 감상 잘했어? 그러니까 내 얘기를 들은 적이 없다고요?
에, <clears throat> 어, 없어요.
어, 그럴 수밖에 없을 거야. 우리도 며칠 전에 그 사실을 알게 됐거든요. 우린 이복남매예요. 엄마는 서로 달라요.
아, 그랬군요. 아, 스티브하고 닮은 데는 없지만 어딘가, 아, 눈이 닮았군요.
그래요?
어, 행동하는 것도 비슷하고. 항상 마가레트 닮으셔?
네, 네.
아, 스티브도 그래요.
<laughs> 그 어디에 계신 오빠를 위해서.
아, 자, 잠깐. 아, 그 친구는 어디 있어요?
아, 나도 몰라요. 어디론가 떠나겠다는 말만 하더군요. 내가 보기엔 꽤 오래 걸릴 것 같았어요.
농담이죠?
아니요, 오빠는 고갱을 존경했거든요. 고갱, 월터, 프랑스화가 몰라? 다 정리하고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타이티로 떠났잖아. 오빠도 모든 게 싫어졌다고 했어요. 아, 그리고 우리끼리 이 얘긴데. 아, 오빠는 지친 것 같았어요.
지체?
그래요.
<laughs> 간밤에 여자친구 세 명과 파티를 한다고 말을 했는걸요? 그 친구는 신이 나서 나왔어요.
그럼 파티가 생각했던 것과 달랐나 보죠.
아, 한 가지 확실한 건 스티브가 나한테 말도 없이 짐 싸들고 떠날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
사무실을 살펴봤나요?
왜요?
어, 편지라도 남겼을지 모르니까요.